자, 안녕하십니까, 낚핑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지난번에 낚시를 갔다가 자, 민장대를 어, 사용을 하다가 초릿대 끝에 완전 초릿대 가장 끝부분이 부러진 게 아니고 초릿대의 가운데 정도가 자, 부러져서 오늘은 그래서 그 민장대를 제가 가지고 있는 초릿대로 어, 교환을 해서 교체를 해서 수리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민장대에 아, 부러진 부분을 자, 확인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어, 자, 부러진 부분이 초릿대 가장 끝부분인데요. 자, 초릿대 끝부분이 이렇게 어, 끝에 부분이 어, 부러져서 어, 원줄과 초릿대 어, 끝부분과 이렇게 낚시 어, 채비까지 한꺼번에 다 어, 자, 바다로 어, 떠내려가 버리는 자, 그런 상황이 자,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초릿대를 끝부분만 어, 낚싯대도 오랫동안 사용했기 때문에 제가 자, 낚시방에서 구리지 어, 수리를 하지 않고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초릿대만으로 충분히 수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초릿대만 교환을 해서 한번 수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낚싯대 끝에 초릿대가 예 부러지면은 가장 끝부분이 어, 조금 부러졌을 때는 어, 끝부분 부러진 부분이 어, 부러져도 이렇게 완전히 끝부분만 절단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은 금이 가서 부러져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 보시면은 살짝만 휘어 보시면은 어디까지 부러졌는지 자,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부러졌으면은 초릿대 전체를 교환하시는 게 좋겠고요. 아니면은 어, 끝에만 짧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부러졌다 그러면은 초릿대만 끝부분만 어, 초릿대 실로 다시 연결을 해서 그렇게 수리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민장대에 초릿대를 어, 가지고 있는 초릿대를 자, 먼저 수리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수리하기 전에 어, 기왕 이렇게 부러졌을 때 자, 민장대 안쪽에 대를 다 분해를 해서 어, 분해를 해서 자, 한번 오랫동안 사용을 했기 때문에 안에도 한번 닦아내면은 자, 아주 미세한 어, 작은 모래 알갱이들이 어, 낚싯대에 많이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청소를 하고 자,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가장 뒤쪽에 이렇게 캡이 오랫동안 사용해서 이 부분도 이 녹이 슬어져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열어 보시면은 자, 마개를 자, 이렇게 열어 보겠습니다. 마개를 완전히 다 열면은 자, 낚싯대를 자, 완전히 자, 하나씩 차례대로 자, 빼보도록 분리를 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분리를 시키면은 자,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모래 알갱이들이 많이 묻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자, 분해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청소를 한번 해주시면은 중간에 자, 끼임 현상이 덜 생기고요. 이렇게 자, 보시다시피 자, 완전히 낚싯대 폈을 때 펴지는 부분까지가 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에는 이렇게 작은 어, 모래 알갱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수리하는 때에 한번 먼저 자, 청소를 한번 하고 낚싯대를 자, 교환을, 초릿대 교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빼시면은 자, 마지막이 자, 부러진 어, 초릿대 부분입니다. 이 초릿대 부분을 어, 교환을 자, 한번 해보겠고요. 자, 먼저 어, 부러진 낚싯대를 자, 깨끗하게 자, 물티슈로 한 번을 닦아내고, 자, 자, 물티슈에는 자, 이렇게 물기가 있기 때문에 닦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자, 이렇게 어, 왁스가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왁스인데요. 이 왁스로 어, 낚싯대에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서 한 번만 도포를 해서 한 번만 닦아 주시면은 훨씬 더 낚싯대 사용하는데 부드럽게 채비 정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른, 자, 마른 걸레로 한 번 더 이렇게 자, 닦습니다. 자, 이렇게 자, 손질을 하고요. 다시 자, 원상태로 자, 순서대로 하나씩만 자, 그대로 자, 크기 순서대로 다시 자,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끼우고 자, 가장 자, 마지막 부분, 이거 자, 부러진 초릿대고요. 자, 그 다음 칸 초릿대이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 예, 초릿대에 자, 맞는 사이즈를 자, 찾아보겠습니다. 자, 사용하지 않는 낚싯대의 초릿대들을 이렇게 제가 모아서 따로 이렇게 모아 놓습니다. 이렇게 그, 자, 교환을 하실 때는 어, 이 초릿대의 가장 마지막 부분하고 교환할 초릿대의 어, 마지막 부분하고 크기 사이즈 정도만 맞으면은 자, 웬만하면 맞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초릿대 길이가 맞지 않으면은 끝부분만 맞는 부분까지만 조금만 잘라내면 되겠고요. 초릿대 끝 부분만 살리고 중간에 있는 부분은 마디에 맞춰서 길이에 맞춰서 어, 사용할 부분과 사용하지 않을 부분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내시면 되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지고 있는 초릿대 끝을 자, 일정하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거 하고 자, 이렇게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가 자, 맞아 들어가 딱 맞게 자, 맞아 들어갑니다. 이렇게 맞으면은 자, 끝까지 뺐을 때 자, 흔들림 없이 자, 유격이 없이 딱 맞아 들어가니까 자, 요 초릿대를 어, 교환을 해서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에 끼워서 자, 바로 다 수리를 자, 해 보겠습니다. 자, 끼워요. 가장 끝부분인 낚싯대에도 그대로 자, 초릿대를 끼워서 초릿대를 끼우고요. 초릿대를 끼우고 자, 마개를 다 닫습니다. 자, 마개를 닫으면은 자, 원상태로 자, 원래대로 자, 민장대가 되었고요. 자, 오 점 삼 미터 민장대를 자, 다시 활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초릿대 끝에 초릿대 실을 자, 원상태로 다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사용했던 어, 초릿대라서요. 자, 본드만 살살살살 본드만 긁어낸다는 생각으로 자, 제거를 하시면은 본드만 자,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본드만 제거만 되면은 자, 초릿대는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자,
초릿대 실을 자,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릿대 실은 자, 길이를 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자, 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자릅니다. 자, 십 센티미터 여유있게 자, 이렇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를 잘라서 어, 자, 끝이 자, 막혀 있는 것 같아도 안쪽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자, 초릿대를 천천히 조금씩 자, 살살 밀어 넣으시면은 자, 들어가집니다. 이렇게 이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자, 여유있게 자, 이렇게 한 이 정도 들어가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여유를 두고 자, 끼워 넣습니다. 자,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넣으시고 그 다음 자, 순간 접착제를 이용을 해서 자, 순간 접착제를 이용을 해서 어, 초릿대 끝부분이 자, 초릿대 실이 면이기 때문에 실 쪽으로 어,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어, 끝이 예리한 끝이 실 바깥으로 삐져나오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끝쪽으로 해서 약간 바깥까지 자, 본드를 어, 묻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은 어, 실 바깥으로 초릿대 끝이 나오는 경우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자, 고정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한 방울만 가장 끝부분에 한 방울만 떨어뜨리고요. 자, 이렇게 조금씩 전체적으로 자, 흡수를 할 수 있도록 살짝 발라주시면 됩니다. 마르고 난 다음에는 어, 초릿대 끝에서 약간 한 어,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정도까지 자, 본드로 굳기 때문에 낚싯대 끝이 바깥으로 어, 나오는 그런 현상이 생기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자, 자, 한 오 분 정도만 자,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열수축 튜브입니다. 열수축 튜브를 이용해서 한쪽으로 위쪽으로 조금만 자, 덮어 씌우시면은 자, 훨씬 더 낚싯대가 안전하게, 안전하고, 어, 단단하게 자, 고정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자, 열을 가해서 자, 살짝만 열을 가해서 수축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열을 가하면 낚싯대가, 어, 낚싯대가 약하, 약해지기 때문에, 특히나 카본 낚싯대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살짝만, 자, 살짝만 가했으면은 바로 이렇게, 어, 마무리까지 자, 깔끔하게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케미, 자, 케미 꼬지, 케미 꼬지를, 민장대 케미용 꼬지를 자, 반으로 잘라서 초릿대 실에 끼웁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은 한번 끼워 놓으시면은, 어, 밤낚시 하실 때는 그대로 케미만 교환만 하시면 되니까 상당히 낚시하실 때 편하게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실을 끝을 자, 원줄을 잘 맬 수 있는 공간에 자, 매듭을 한 바퀴 돌려서 자, 매듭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만 돌려서 자, 끝부분이 자, 또 자, 고정이 되도록 이렇게 자, 이렇게만 자, 매듭만 자, 만들어서 하셔도 매듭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한 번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꼬지에 자, 케미를 끼워 보겠습니다.